이 하우스 싹 치우고 다시 너무 지저분해서 이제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에휴, 천천히 치워봅시다. 요즘 오징어 냄새가 나. 아싸. 자, 하우스를 이 바닥은 다 치웠고, 자, 이제 깔아야지. 다 데려놨습니다. 아, 쭉 펴서 요거는 벌통이고, 요건 책상 하나 갖다 놨고, 이건 굴피인데, 아, 굴피가 영 이상하게 비껴져서 될라나 안 될라나 모르겠네.
저기는 배추도 있고. 아, 이게 또. 아, 옆에는 물 끓이는 거하고 군고구마, 양초 두 개 설치.
아유, 깨끗하게 잘 해놨네.
아, 그럼 내가 손 한 번 더 이게, 아, 이걸 의자를 다 집어내 뿌렸으면 좋겠어. 에? 써, 이 의자? 아, 나도 나도 내가 할게, 천천히.
뭐가?
이 의자 써? 이거 안 쓰잖아.
아유, 놔.
에?
놔.
놔?
놔줘.
응, 그래, 그럼.
쪄먹으면 되지.
응.
그냥 의자 놓고 땅바닥에 놔놓으면 안
그렇지. 요건 나중에 이건 저기 뭐 고기 구워 먹고 할 때 그냥 앉아서 이게 변형이 될 수도 있어.
응. 네?
이게, 이게 방 안에서만 있던 거라 변형이 될 수도 있다고 이게.
응. 여기 뭘 펴지?
뭘 펴?
비닐을.
고구마도 하고. 아, 이게 엄나무 뿌리, 그리고 찔레나무 뿌리, 그리고 삼, 그리고 여주. 그랬더니 아주 그냥 시커매졌네. 어, 이제 그만 끓여야지. 많이 줄었네. 꽉 넣고서.